네, 정보 와이드 시간입니다. 오늘 이민 전문 변호사와 함께 여러분과 이민 법률에 관련된 정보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신 분 계시죠? 박혜정 이민 전문 변호사 오늘도 자리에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좀 그 이민 진행 중에 좀 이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네.
왜 그러냐면 사시다 보면 조금 마음에 안 맞아서 이혼하게 되는 케이스도 사실은 현실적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좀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는데요. 그 미국에서 이제 결혼을 해서 지금 한국에서 부부를 데리고 와서 배우자를 데리고 와서 2년 영주권을 받고 이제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기간 중에 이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? 네.
이, 어, 일단 저기 결혼하신 시민권자랑 결혼하셨는데 2년이 안 된 상태에서 영주권 신청을 하시면 2년짜리 영주권이 나오세요.
네. 그렇죠.
예.
예, 예.
그리고 그 2년이 끝나기 전에 90일, 2년 끝나는 날부터 거꾸로 90일 사이에 컨디션 리무브를 하셔야 돼요. 그 폼 I-751이라고 부르는 폼인데요.
네.
그거는 그 시민권자 배우자랑 그리고 그 immigrant 온 그 배우자랑 두 분이 같이 joint로 원래는 파일을 하셔야 되는데 이혼을 하셨다 해도 그 시민권자 배우자 말고 다른 분, 그러니까 여기 이민 오시는 분, 그분이 혼자서 하실 수가 있으세요.
네. 네. 예, 예. 네네. 예.
이혼하셨을 경우에는 법원에서 divorce decree 받으셔서 그 judgment 받으셔서 그거랑 같이 I-751 같이 파일하시면 됩니다.
네, 예. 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일단은 이제 임시 영주권이 이제 2년짜리를 이제 받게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이혼을 하게 되면 그건 이제 법적으로 확인만 되면 이상이 없다는 이야기군요.
네. 그러니까 이민국에서 그 하는 거는 그러니까 sham marriage라고 그래서 뭐 가짜 결혼 그거를 찾기 위해서 그래서 2년짜리를 주는 거예요.
예. 네. 네네. 아, 예, 예, 예.
그 2년 후에도 이제 그러니까 2년 후에 2년쯤 됐을 때도 이제 우리는 같이 살고 있고 뭐 이런 걸 증명만 해주시면 돼요.
그렇군요. 네. 네. 예, 예.
근데 그때 이혼을 하셨다 해도 그 결혼이 진짜 결혼이면은 전혀 상관이 없죠.
아, 그건.
예.
그러니까 그 이민국에서는 사실은 그 결혼의 유무보다도 결혼을 진짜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진행 중에서 이혼하게 되더라도 그건 혼자서 그러면 계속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군요.
예. 네네.
예.
그러면 이제 지금 방금은 시민권자에서 신청했을 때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.
네네.
영주권자가 배우자를 이제 그 영주권을 주려고 신청했을 경우에는 그때는 좀 기간이 어떻게 돼요? 좀 길지 않아요?
그때도 완전 똑같은데요.
네네.
일단 영주권자랑 시민권자 배우자가 다른 게 뭐냐면요.
네.
시민권자 배우자는 여기서 지금 out of status 신분이 없으셔도 돼요.
아, 네.
그런데 영주권자와 결혼하시는 그분들은 영주권이 나올 때까지 신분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.
예. 아. 그러면 그 전에 그러니까 영주권 나오기 전에 이혼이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? 영주권자. 예.
영주권이 들어가고 지금 들어가기 전에요?
네네. 예, 들어가 있, 예.
들어가기 전에 이혼하면은 서류를 아예 못 넣잖아요.
그러니까 그걸 이제 신청에 들어가면은 영주권자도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인가요?
서류 신청이 들어가면은 일단은 상관이 없고요.
네.
그런데 그때까지는 뭐 예를 들어 갖고 그 petition하는 지금 만약에 프로세스 중이잖아요.
아, 그럼. 네.
pending돼 있다. 그런데 지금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spouse가 뭐 안 하겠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더 이상 스폰서 안 해주겠다. 그래서 이민국에 편지 보내면은 그 케이스는 그냥 deny 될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. 근데 한번 영주권이 나오면은 나온 다음에는 나 이 사람이랑 이혼했으니까 이 사람 영주권 없었던 걸로 하자.
네. 네.
그거는 안 되고요.
그러니까 일단은 임시 영주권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는 보장이 된다는 이야기인데요.
네네.
사실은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런 케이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남편분이 아내하고 뭐 좋은 감정에서 이혼하는 게 아니고 아주 최악의 상황에서 감정상의 싸움이 되다 보면 나는 결혼 취소했으니까 한국으로 돌아가게 하겠다.
네.
전 와이프를 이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? 그럼 마찬가지인가요? 네.
예, 그러니까 일단 영주권이 한번 나오면은 그걸 갖다 다시 revoke 거꾸로 이렇게 뭐 없애달라 이거는 안 되고요.
네. 아, 그렇군요. 네.
근데 이게 프로세스 중일 때는 petition 하시는 분들은 그걸 없앨 수가 있어요. 지금 프로세스 중일 경우에는요.
그렇군요. 네. 아무래도 이제 영주권자의 케이스 같은 경우에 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이야기인데 일단 가장 여러분께서 결혼을 한 게 확실하다면 그런 증명만 보여주면 본인이 계속 영주권 신청 진행이 돼서 받을 수 있는 상황까지 뭐 만들어지는 건 뭐 일반적으로 어렵지는 않겠습니다.
예, 예. 네.
예.
그리고 결혼이 이게 진짜 그러니까 결혼을 했다 안 했다를 떠나서 결혼식보다 그 결혼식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
네. 네네. 네.
이게 진짜 결혼인지 가짜 결혼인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.
네네. 그렇죠.
이게 진짜 결혼이면은 중간에 이혼을 하신다 해도 영주권 한번 2년짜리 받으신 다음에 그 경우에는 이제 계속 혼자 그 컨디션 리무브 하시고 10년짜리 영주권 받으실 수 있어요.
네. 네. 예, 예. 아, 그렇군요. 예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혹시 내 지금 현재 신분이 좀 다르게 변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증명만 할 수 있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
네네.
사실 이제 이혼을 하다가 다시 이제 재혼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혼을 해서 미국 와서 자녀하고 같이 살고 있다가 또 뭐 혼자만 살 수 없으니까 여기에서 또 사랑을 나누게 되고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과 그러니까 이혼한 사람과 다시 재결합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
네네.
그랬을 경우에 이제 그 자녀가 사실은 이제 친부가 아니 친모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그것도 연결이 자녀와 될 수 있나요?
예, 예.
어떤가요?
예, 그러니까 step children들은 어, 그 부모, 그러니까 그 애가요, 18살 되기 전에 부모가 결혼을 했잖아요.
네. 아, 예. 네. 네. 네네.
그러니까 재혼이죠, 여기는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재혼을 했으면은 그러면은 애들도 같이 영주권 신청할 때 같이 들어가실 수 있으세요.
아, 네. 아, 그래요.
예.
그러니까 뭐 이렇게 친부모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친부가 됐든 뭐가 됐든 그렇게 여기에서 바로 영주권 신청이 들어갈 수가 있겠군요.
예, 근데 그 부모님이 결혼한 게 그 자녀분이 18살 생일이 되기 전에 있었어야만 자녀분도 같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해요.
네. 만일에 18살이 넘어가면 그러면은 할 수 없이 생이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.
그러면 안 됩니다. 예. 그럴 경우에는 이제 또 그 자녀분은 자녀분 나름대로 따로, 예.
따로 이제 이렇게 해야죠. 그렇게 되죠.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같이 연결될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 또 그렇군요.
네, 맞습니다.
자, 오늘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가족 이민을 좀 중심으로 좀 나눠봤는데요. 여러분 또 좀 관심 있고 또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자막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하시고 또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